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6장 22절에서 27절까지입니다. 민수기 6장 22절에서 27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6장 22절부터 27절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27절입니다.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우리가 민수기 강해 6장 마지막 부분 새벽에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민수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를 걸어가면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갈등들, 어려움들, 이걸 하나하나 법제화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규칙을 세우고 법을 만들고, 그래서 서로 충돌하고 갈등하지 않도록 하는 이러한 일이 일어납니다. 자, 오늘의 말씀은 제가 예배를 마무리하는 그 시점에 마지막에 이렇게 손을 두고 축도하지 않습니까? 이 축도의 근거가 되는 말씀이 오늘 말씀이에요. 우리가 잘 보면서 새벽에 은혜 받기 바랍니다. 흔히들 성도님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오늘 목사님들이 축복의 권한이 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축복의 권한이 있다. 한번 다시 잘 생각을 해보세요. 이런 이야기는 틀린 이야기는 아니에요. 그런데 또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하나 좀 풀고 가야지 될 것 같아요. 축복의 권한이 있다. 그래서 그분이 축복을 주는 주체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 목사님이 그걸 악용을 하고 또 오해를 하게끔 이렇게 만드는 경우가 종종 있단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아, 우리 담임 목사님은 축복을 주시는 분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막 모시고 와서 기도받고 또 기업에 가서 이렇게 하고 거기까지는 좋아요. 그런데 축복을 주시는 분, 이건 아니란 말입니다. 목사인 제가 그걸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이렇게 알고 이렇게 훈련시키고 하면은 목사는 좋을 것 같지만은 올바른 신앙생활은 될 수가 없는 부분들이란 말이죠.
우리가 이 부분을 해석을 조심해서 해야 될 문제가 두 가지가 이 안에 있습니다. 하나는 잘 보세요. 축복을 주시는 분은 목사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사실이에요. 이건 분명하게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럼 여러분들이 어떤 목사님한테 가면은 축복을 많이 하나님이 주시고, 능력 있는 목사님한테 가면은 뭐 이렇게 하고, 뭐 개척교회 목사님한테 가면은 축복이 요만큼 내려오고, 이것도 기복신앙이에요. 아니 그게 어디 있어요? 그럼 여러분 큰 무당 작은 무당 찾아가는 거와 뭐가 다릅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희들을 하나의 통로로 사용하실 수는 있어요. 그런데 분명하게 축복을 주시는 분은 주체는 하나님이다. 이걸 우리가 먼저 알고 가야지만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요즘은 만인 제사장설입니다. 우리가 종교개혁 이후로 뭐 역사적인 걸 제가 장황하게 설명하진 않겠어요. 종교개혁 이후로 만인 제사장설. 이 만인 제사장설이라는 게 뭐냐면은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이 가정의 제사장이에요. 가정을 대표하는 분들이거든요. 그리고 세상을 향해 복음을 전달하는 제사장들이에요. 이게 만인 제사장이란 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주체가 되어서 가정을 향해서 복을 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그 복을 전달하는 통로는 가정으로 전달하잖아, 여러분이란 말이에요. 세상을 향해서 복음을 전달하는 전달자의 역할은 여러분이 하셔야 되는 이런 부분. 이게 만인 제사장설이다. 물론 다른 내용도 엄청 많습니다. 그러나 이 본문에 한해서 이렇게 좀 본다면은 그렇습니다. 자, 22절로 가면서 조금 더 <clears throat> 구체적으로 좀 봐가며 가봅시다. 22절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23절 봐요. 제가 읽을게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를 보세요. 자, 먼저 하나님이 그 민족의 통치자인 모세에게 말씀했죠. 여기 22절 보니까 뭐라고 그래요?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되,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세에게 말씀이 내려와요. 자, 그러면 모세가 백성들을 모아놓고 두 손 들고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셨으니까 너희들은 복을 받을지어다, 뭐 이렇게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그 강복선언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모세가 누구를 불러요? 아론 제사장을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 그러니까 내가 제사장이니까 이렇게 백성들을 향하여 축복을 해줬으면 좋겠다. 복을 빌어줬으면 좋겠다. 축복은 복을 빈다는 것이죠. 이렇게 전달을 합니다. 자, 이 의미가 뭐냐면은 한계가 서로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통치자인 모세가 해야 될 역할이 있습니다. 백성들을 이끌고 가는 거예요. 법을 만드는 거예요. 그는 그 나라의 왕이라고 하는 거예요. 통치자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통치자라고 할지라도 제사장의 역할을 대신할 수는 없어요. 여러분, 우리 이런 그 설교 말씀 들어봤잖아요. 제사장의 역할을 대신하다가 저주받은 왕들. 안 와, 제사장이. 예배를 드리고 전쟁을 나가야 되는데, 와야 되는데 안 와요. 그러니까 아이, 내비둬, 내가 대신할 거야. 그래서 여러분, 사울 왕이 저주받고 그러지 않습니까? 역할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에게 말씀을 받았습니다. 모세는 말씀을 받았어요. 이걸 본인이 직접 강복선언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아론에게 전달합니다. 그리고 아론이 강복선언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이란 말입니다. 이거는 제사장만이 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자, 이걸 우리 교회로 한번 좀 비유를 해볼까요? 이런 거예요. 담임 목사의 역할이 있고 장로님들의 역할이 있어요. 장로님들은 한 교회를 대표할 수 있는 분으로 여러분들이 투표를 해서 뽑아주신 분들이에요. 그럼 내가 마음에 들든지 들지 않든지 간에 하나님이 그렇게 세우신 분이에요. 이거는 우리가 민주주의적인 절차에서 인정을 하고 가야지만이 되는 부분이에요. 자, 그런데 장로님들이 목사님을 보니까 영 시원찮아요. 그래서 대신 여기에 올라와서 축도할 수는 없어요. 나의 역할이거든요. 목사님이 설교하는 거 보니까 영 목회 강단권이 시원찮아. 에이, 목사님 잠깐 쉬세요. 제가 설교할게요. 이렇게 할 수는 없다는 거죠. 맞지요? 그리고 목회권이라고 있습니다. 목회를 하는데 이 부분은 목사님의 역할. 이건 이제 우리 당회는 이런 구분점을 잘 해주셔서 이게 아주 편안하게 잘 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저는 예를 들어서 장로님들이 행정을 대신해서 위원회를 운영해 간단 말입니다. 근데 영 보니까 마땅치 않아요. 그럼 제가 들어가서 예를 들어서 식당 밥을 제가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주장한다. 행정을 대신한다. 이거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럼 교회가 시끄러워요.
재정을 사용하는데 재정부장이 제대로 잘 배분을 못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에 진짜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제가 장로님 내려오세요. 내가 재정 보고 그러면서 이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역할 분담이 있어요. 서로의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한계. 그런데 이 한계가 건강한 견제를 해준다는 겁니다. 그리고 건강한 안전장치가 되는 거예요. 이 한계가 서로 보완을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건강한 공동체가 된다는 이런 의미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을 하셨어요. 아론에게 직접 하나님이 말씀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통치권이 있기 때문에 명령 체계에 따라야 돼. 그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모세는 아론에게 전달을 하는 거란 말입니다. 안 그러면은 나중에 통치권, 모세도 아이 당신 하나님이 나에게 직접 명령하시고 말씀하셨으니까 필요 없어 라고 모세를 거부하고 막 그럴 수 있거든요. 실제적으로 그런 사건이 한번 일어났잖아요. 광야 시절에요. 그렇지요. 그래서 땅이 갈라져서 한 200명의 지도자들이 다 거기에 붙여서 죽어버립니다. 이렇게 역할 분담이 있고 한계가 있다. 이것을 서로 보완해가는 공동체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다음으로 여기 나오는 구절들을 한번 좀 잘 분석을 좀 해봅시다. 어디를 보냐면 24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25절 시작. 여호와는 됐습니다. 26절 시작. 여호와는. 자, 저를 보세요. 구절들마다 여호와는, 여호와는, 여호와는 이 세 구절이 사실은 핵심이거든요. 그런데 그 앞에 여호와는, 여호와는 이게 붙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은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진정한 축복을 주시는 분은 여호와이시다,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축복은 하나님의 권위에 근거한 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축복을 전달하는 제사장 아론과 그 자손들이 있습니다. 자손들은 착각하면 안 된다. 잘못 가르치면 안 된다. 왜냐하면 하다 보니까요, 어휴, 사람들이 대우해 주거든요. 어휴, 우리 목사님 축복 오기만 하면 뭔가 다 해결되고 축복을 엄청 많이 주시는 분이야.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인간이 자꾸 높아져요. 그럼 우쭐해집니다. 그러면 아론과 그 제사장들이 자기 권한을 넘어서는 거예요. 대신 하나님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는 이라고 하는 단어를 앞에 두면서 아론과 제사장들은 조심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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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씀이란 말입니다. 안 그러면은 여기서 2단, 3단들이 또 발생을 한단 말입니다.
자, 더불어서 오늘의 목회자들도 착각하지 마라, 착각하지 마라, 조심해라. 이걸 이 여호와는 이라고 하는 단어 속에 숨겨놓은 거예요. 숨겨놓은 거예요. 내가 주는 거다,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23절 잘 한번 또 읽어봅시다. 23절 시작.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축복하다. 이것은 축복하다라는 뜻은 몇 가지가 있어요. 하나님을 송축하다, 무릎을 꿇다, 은혜로 복을 주다, 풍성하게 하다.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뭐냐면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굉장히 긍정적이다, 풍성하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영향력이 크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요. 자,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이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분명히 복을 주시는 주체인 건 알아요. 그럼 목사님들은 뭐예요? 그때 제사장들은 대신 제사를 드리고 그 분명한 역할이 있었습니다. 제사장 없으면 아무것도 안 돼요, 그때는요. 그런데 오늘날에는 뭐 우리들끼리 모여서 예배도 드리고 그렇게 하는데, 그러면 목사님은 어떤 역할이에요? 이 상황에서는 이렇게 우리가 궁금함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렇죠? 자, 이 얘기를 잘 들어봐요. 유대 랍비 문서에 보면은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랍비 문서라는 것은 성경은 아니지만 이 성경을 풀어서 아주 그냥 많은 이야기들을 쓰고 전달해 내려온 아주 좋은 그 제2의 성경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행여 이 초라한 제사장이 나에게 무슨 축복을 베풀 수 있겠는가 라는 말을 하지 마라. 왜냐하면 당신에게 복을 주시는 자는 제사장이 아니라 그 제사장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제사장을 통하여. 자, 오늘의 목회자는 이겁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강복해 줄 수 있는, 그러니까 복을 빌어줄 수 있는 직무와 권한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제가 주체가 아니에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목사님, 이거 기도 좀 해주세요. 기도 제목을 가지고 옵니다. 부탁을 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상황을, 우리 교회 공동체의 상황을 보면서 제가 기도를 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속으로 이렇게 생각해요. 아유, 내가 기도하는 것보다 목사님이 기도하는 게 훨씬 하나님이 더 잘 들어주실 거다. 근데 이것도 사실은 아주 굉장히 위험한 생각입니다. 위험한 생각. 그러나 우리의 직무와 책무와 의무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이 기도 제목을 가져오고 부탁을 하고 공동체가 기도 제목이 있든지 또는 어느 기업에 가서 제가 예배를 드리든지 했을 때 축복을 빌어줄 수 있는 직무가 있다는 거예요. 권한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주체는 아니에요. 오늘의 목사의 그런 그 위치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우리 목사님이 축복을 빌어주면은 모든 문제가 더 잘 풀려. 그거보다는 여러분이 열심히 기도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런데 목사가 가가지고서 그럼 기업의 심방을 갔는데 하나님 이 기업 안 되게 해주세요, 망하게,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이 말씀을 가지고 성경을 가지고 어떤 말씀이 이 기업에 필요할 것인가를 제가 보고 읽고 묵상하고 그리고 가서 이걸 대신해서 제가 말씀을 해주는 거라요. 그래서 우리를 성언 운반자, 말씀을 운반하는 사람, 복을 빌어주는 사람, 이게 우리의 책무예요. 이런 구분점이 좀 이해가 되셨죠, 여러분들? <clears throat> 저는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진정한 축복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복을 주는 사람은 아니지만 이 복을 선언할 의무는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강복 선언하는 거예요. 강복. 축도가 강복이란 말입니다. 이렇게 이런 의무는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우리 성도들에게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제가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걸 쉽게 할 수는 없잖아요. 이거 내가 해도 되나? 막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런데 오늘 목회자는 이런 직무와 권한과 의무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멘 하셨어요. 제가 복을 강복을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형통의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해서 아멘 안 하면 효과가 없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아무리 좋은 말씀과 아무리 좋은 강복선언에도 아니 뭐 그거 나한테 무슨 필요한 거예요 라고 이렇게 하면은 필요가 없는 거예요. 말씀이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요. 이해가 되셨죠? 왜? 나는 전달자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제가 주는 거 아니에요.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제가 강복선언할게요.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인생길에 있어서 하나님이 동행해 주시고 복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내가 아멘으로 받아야지 이 말씀은 나에게 작동이 되는 거란 말입니다. 뭐 입으로 내가 아멘 하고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그냥 속으로 했어요. 괜찮아요. 아멘도 그냥 말끝마다 아멘 아멘 할 필요 없어요. 그냥 내가 아 그렇구나 라고 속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면 된 거예요. 꼭 아멘하고 큰 소리로 해야지 신앙이 크다. 그래서 아멘도 가르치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저도 아멘 부탁합니다. 아멘 해주세요. 막 이렇게 얘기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어느 부흥 강사 보면은요, 아멘, 아멘 굉장히 막 강조하고 막 크게 막 하게 합니다. 크게 하든 작게 하든 속으로 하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진정으로 받아들였다. 똑같아요. 목소리 커야지 더 하나님이 더 잘 알아들으실까요? 하나님이 귀가 먹으셨나요? 그건 아니란 말이에요. 인간적으로 자꾸만 그 하나님을 인간적인 잣대와 기준으로 보려고 하는 것도 우리가 빼내야 됩니다. 속으로 받아들이셨어요. 그러면은 그 말씀은 여러분의 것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정리할게요. <clears throat> 복을 주시는 분은 누구다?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세요. 목사가 아닙니다. 이 주체를 분명히 알고 가야 돼요. 오늘 목사들도 조심해라, 조심해라. 이게 여호와는 여호와는, 성도들도 조심해라, 조심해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오늘의 목회자는 어때요? 그런 직무, 의무. 그래서 여러분 기업 심방이나 가정에 가서 제가 말씀을 가지고 이 기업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잘 되게 해줄 수 있는, 해주는 게 아니라 그것을 대신 하나님에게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직무가 우리들에게 있는 거란 말입니다. 오늘도 저는 우리 가좌 공동체 성도들이 살아가는 현장 현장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연약한 저희들에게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오해 없이 그렇구나, 하나님이 복의 주체이시구나, 이걸 우리가 분명히 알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헌금을 하나님 존전에 올린 손길이 여기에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들이 물질을 남아서 드리는 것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 드리는 손길마다 기억하시고 복되게 하셔서 물질 때문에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하나님이 넉넉한 은혜, 땅에 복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